혹시 실례지만 각각 연애는 몇 년 하고 결혼을 하셨어요?
저는 6년 하고 결혼했어요.
어이구, 야, 그러셨구나.
네네네.
아, 어떻게 만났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저는 편의점에서 <laughs> 아르바이트 하다가 만났고요. 점장님과 아르바이트생의.
아, 점장님이세요? 아, 남편이
네.
남편분이?
네, 점장님이었어요, 그때.
점장님이세요?
네.
아, 편의점 점.
네.
잠시.
<laughs> 제가 면접 보러 갔을 때 뒤에서 보고 있었나 봐요. 저 친구 뽑아라.
아, 진짜. 야, 이게 또 점장님과 또 우리 또 알바를 하러 가셨던 두 분의 어떤 사랑 이야기는 처음 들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아, 진짜요?
아니, 알바생과 손님의 사랑은 예, 가끔 이제 점장님과 이런 거는 제가 실제로 들은 건 오늘 처음입니다.
아니, 많이. 아우.
아, 네.
아니, 그 우리 저 보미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아, 저는 이제 남편이랑 중학교 동창인데요. 고등학교를 다른 데 가면서 이제 헤어져 있다가 서로의 생사를 모르다가 한 10년 뒤에 페이스북에 제가 가입을 하면서 바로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아,
새벽에. 잘 지내니? 이렇게.
<laughs>
잘 지내? 이렇게 와가지고 그때 이제 뭐 밥 한번 먹자 이렇게 말하다가 진짜 밥을 먹게 됐는데 제 남편은 저를 그날 보자마자 어? 나 얘랑 결혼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근데 만나자마자 한 이틀 뒤에 했어요. 저한테. 나 너랑 결혼할 것 같다고.
뭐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슨 소리냐고 싫었죠.
진짜?
그때 저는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으니까.
예.
근데 이제 만나다 보니까 이제 저희 남편이 되게 매력쟁이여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에 빠져서 제가 먼저 고백을 했죠.
알고 보니 매력쟁이였어요.
네, 아, 매력쟁이.
본인이 빠지셨어요?
제가 빠져가지고 고백을 했어요.
예.
네.
그는 매력쟁이였고 내가 먼저 고백을 하게 됐다.
네, 매력쟁이였고.
뭐라고 고백을 하셨는데요?
네네네. 아, 나 너 좋아하는 것 같다. 이랬더니 갑자기 아, 그럼 너 나한테 올래? 이러더라고요.
그랬어요.
갈게.
<laughs> 그래서 아까 이렇게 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laughs>
죄송해요. 갈게 해가지고 바로 이제 금방 사귀었어요. 원래 알던 사이이기도 하고.
아,
혹시 두 분 MBTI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는 사실 안 해봐가지고 O형이에요. O형 혈액형.
아니,
O형.
<laughs> 나의 취향 저격을 이런 거 좋아해요.
옛날 사람.
O형이에요?
네, O형.
시대에 편승하지 않는,
아.
MBTI 잘 몰라요.
남들이야 뭐라고 하건 나는 그냥 O형이다.
네.
그럼 혹시 그 프로포즈가 두 분 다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사귈 당시 영화를 같이 보러 갔는데 어바웃 타임을 보러 갔었는데
아,
아, 그 영화 참, 예.
거기서 고백 장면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막 여러 사람 부르지 않고 정말 일상적인 생활 안에서 갑자기 고백을 하는. 근데 그런 게 좋았다 이렇게 말을 계속 했었는데 그걸 생각하고 있었나 봐요. 제 생일이 4월이에요.
예.
4월인데 꽃이 피는데 거기를 놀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고 있는데 보는 도중에 우리 결혼하자 이랬어요. 그냥 네.
갑자기?
근데 저도 그게 정말 좋았어요.
저는 이제 남편한테 항상 말했던 게 나는 프로포즈 약간 좀 호화스럽게 받고 싶다.
<laughs> 죄송한데.
그래서 호화스럽게 받고 싶다. 근데 갑자기 이제 한강 뷔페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선상 뷔페. 그래서 뷔페는 원래 좋아하니까 그래 가자 해서 갔는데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직원분이 오셔서 경품 이벤트를 한다. <laughs> 갑자기. 그래가지고 그래서 하고 이제 골랐는데 폈는데 1등이 당첨된 거예요.
오?
요트 이용권. 요트 이용권 당첨돼서 언제 타야 되는데 그랬더니 한 20분 뒤에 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먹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럼 안 타겠다고 안 한다고 했더니 남편이 계속 동공 흔들리면서 아니 공짜인데 왜 하자.
가자, 가자.
네, 가자 가자 해서 무슨 꿍꿍이지? 하고서는 일단은 대충 먹고 타러 갔는데 운전을 시켜주시더라고요, 거기서. 근데 운전을 하는데 갑자기 어디서 나랑 결혼해 줄래?
노래가.
노래가 갑자기 하면 동영상이.
무슨 동영상이요?
그러니까 연애 때 이제 동영상 사진,
그동안 찍어놓은 휴대폰에 이제 저장돼
아, 그러면
네네네.
있던
요트부터 다 준비한 거네요.
네네, 그쵸, 그쵸.
나랑 결혼해 줄래?
결혼해줄래? 근데 되게 유치했거든요?
예.
근데 저는 되게 울었어요.
그렇지.
네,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그치, 상황.
그러니까 또.
아이 하나 낳고 천년만년 아프지 말고 난 살고 싶은데 솔직히.